제가 A 볼게요. B 봐줘요.
확인.
그럼 B smoke 살짝 느릴 수도 있어요. Mid 하는 거 같은데.
A 조심. 미드나 A.
아, A 없어. A 한다.
이거 내가 잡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여기야.
나이스. 좋았다.
총 좀요. Nice.
바퀴 바퀴. 나이스 바퀴.
A 서인.
여기야.
이거.
둘. 하나 메인.
부디 내 곁에서 쓰러지길.
네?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아이고, mid 많다. 죄송해요. 못 잡았다.
B mid B mid. B라 mid다.
님 쓸어간 거 몰라요.
A I
Nice 잘 닦고. 세이지님.
A.
Nice 갤로우 nice.
네 상대는 나다.
안 돼! Nice.
아! 아 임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메인이었잖아.
예, 예.
시야 차단.
맞았다.
여기야.
오, 좀만 도와.
아이.
그, 세이지 벽 이거 좋다.
어머머머머.
발견.
아,
어머어머, nice.
임버 따짱 한잔 하네.
Nice.
우리 엄마가 해줘.
Nice.
재장전 중.
크게 돌리는데요? 돌린다, 돌린다. 레이나 조심.
아, 돌린 다음에. 임버.
둘, 둘, 둘 돌린다고요, 둘.
여기 체임버.
적 처치.
맨날 나이스. 사이즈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한 명 남았습니다. 시작이다. 공수 교대.
상대가 인버라서 저희 A 강이 더 나을 것 같아요.
우리 발로란트.
A 가시죠.
우리는 전사들이다.
부름이 염
헤븐 나왔어요. 무시하고 가죠.
사이스클.
낚시 몰라요? 낚시 없다.
하나 둘 셋 뛰어.
해볼게요. 아, 그건 아니고요.
여기. 어? 오멘 마이너스 104. 힐이요. 아이고.
아, 네.
팝에 셋 소리 나네.
인버 마이너스 90.
챔버 필이요. 아이스 나온 거 보였죠? 세이진이 조금만 더 찔러주세요.
아, 뭐야.
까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대체 못해요.
아이고 괜찮아요. 나이스. 이겼다 또 이겼다.
쟤 피 150이야, 왜. 내가 괴물 만들었네. 나왔는데, 이거 앞에? 나이스, 잘 닦고.
사이트클입니다.
네. 비하인드 한 명 봐줄래요? 저 각폭을 시켜서 비하인드 올 수도.
헤븐의 인버. 진탕 한번. 진탕 매겼어요.
아.
아이고. 아.
어이구, 감사합니다. 이런 영광을 누릴 수 있어서.
나이스 세이지.
아, 나이스. 쟤네 한 명 나가기 전에 저희가 좀 더 잘하고 있긴 했어요. 아이고, 끝났다.
제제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. 신격 성공.
재밌었어요. 아, nice, nice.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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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진실이 드러나게 뭘 감추고 있는지 살펴볼까. 재장전 중.
뒤 욕탕 나왔다. 52 예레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숏 A숏.
놈들을 처치.
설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네 전술은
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 제거. 한 명 남았습니다. 설치 완료.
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.
어디에 있지?
약 올라간다.
Heal 좀 주세요. Heal 좀 주세요, 세이지님. 러닝을 하다 헤드 맞았어요.
설치 받아.
감사띠.
끝났네. 조심해.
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다 좋다.
어디 숨었어?
한 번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Go B go B go B.
이쪽이야.
집을게요.
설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무기 발견. 장막이 생성됐어. 처리했어.
Wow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 Wow, 시몬스.
Wow, fantastic baby.
댄스.
쌀이세요. 야!
GG.
수비팀
수고하셨습니다.